사다리 모양의 타깃을 향해서 아이들이 뭔가를 던집니다. 자세히 보니 두 개의 고무공이 끈으로 연결된 독특한 공인데요. 가로로 된 바에 공이 대롱대롱 걸리니까 잔뜩 신이 난 모습입니다. 재미는 물론 아이들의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타깃형 스포츠, 볼로볼입니다.
안녕하세요. 볼로볼은 가로막대에 골을 던져 점수를 얻는 독특한 경기입니다. 큰 힘이 필요하거나 특별한 기술을 요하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동이나 성인들이 함께하기에 좋은데요. 유아나 아동체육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볼로볼을 소개합니다.
볼로볼 경기에는 높이 일 미터, 폭 오십오 센티미터로 된 삼 단 사다리에 빨간색과 파란색 공이 각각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공이 필요합니다. 한 개의 사다리에 두 사람 혹은 두 팀이 번갈아 가면서 공을 던져서 시합하거나 두 개의 사다리를 양편에 세워놓고 각 사다리에 공을 던져서 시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볼로볼에 사용되는 공은 플라스틱으로 된 두 개의 공을 끈으로 연결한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원시시대에 돌을 연결해 사용하던 사냥도구와 비슷한 셈인데 볼 안에는 작은 모래알갱이가 들어있어 약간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볼로볼은 조립과 설치가 간편해 실내외 어디서든지 쉽게 즐길 수 있는데요. 개인별 혹은 팀별로 경기를 진행할 수 있어 아이들의 경쟁심과 흥미 유발에 좋습니다. 공을 던지는 토스라인은 과녁으로부터 삼 미터에서 오 미터 거리에 위치하는데요. 참가자의 나이나 체력을 고려해서 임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양 팀이 번갈아 가면서 일 인당 세 개의 공을 모두 던지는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되는데요. 양 팀이 모두 던지면 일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자, 다 했으면 각자 점수 올려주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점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있는 바에 걸리게 되면 삼 점, 중간 바는 이 점, 제일 하단에는 일 점입니다. 만약에 한 바에 세 개의 공이 같이 걸리게 되는 경우하고 각 바에 하나씩 걸리게 되는 경우에는 보너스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볼로볼은 점수 합계가 먼저 이십일 점이 되는 쪽이 승리하는데요. 이십일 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시도해야 합니다. 정확히 이십일 점을 채워야지 모자라서도 넘쳐서도 안 되는데요. 경기 도중 바에서 떨어진 공은 점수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상대방의 공을 떨어뜨리는 전술을 사용하면 경기 분위기가 상승되고 좀 더 흥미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볼로볼에서 공을 던지는 방법은 특별히 정해진 게 없습니다. 다만 안정적으로 바에 쉽게 걸리게 하려면 보시는 것처럼 공에 달려있는 줄을 손가락 사이에 끼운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던지는 방식이 좀 더 유용합니다. 줄로 연결된 두 공이 회전을 많이 할수록 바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공의 회전을 많이 줄 수 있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볼로볼은 힘과 거리를 잘 조절해서 던져야 하는 만큼 손과 눈의 협응력과 집중력을 기르는데 좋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사다리를 벽면에 가깝게 붙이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상대편, 상대편이 던질 때 방해를 한다거나 아니면 던지지 못하게 한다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고요. 이 공을 휘두른다거나 아니면 심하게 잡아당기거나 하는 경우는 안전상 위험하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된다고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공의 회전을 이용하는 독특한 재미가 숨어있는 볼로볼. 아이들의 흥미와 집중력을 기를 수 있는 볼로볼의 매력에 여러분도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